안녕하세요, 블루입니다. 이번에 시티즈 스카이라인 투에서 문화 예술의 나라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프랑스 지역팩이 출시가 돼가지고 이번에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시티즈 스카이라인 투 공식으로 추가되는 거기 때문에 파라독스 모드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파라독스 모드에서 French pack을 클릭해서 들어가서 활성화를 시키면은 자신의 playset에 추가가 되는데 삼 점 오 기가의 큰 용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추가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기는 할 겁니다. 추가된 것으로 보면은 혼합주택, 중간밀도 주택, 그 다음에 중간밀도 연립주택, 저임대주택, 고밀도 사무실, 그 다음 시그니처 빌딩 총 여섯 가지가 추가되었습니다. 게임 속으로 들어가가지고 한번 내용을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합시다. 보여드리기 위해서 먼저 이렇게 건물들을 만들어 봤는데, 쪽 왼쪽에 있는 이 건물들은 존을 활용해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건물들이고, 이제 구역을 선택해 가지고 여기 팩에서 French pack을 선택을 하면은 French pack이 따로 필터링 되기도 합니다. 가장 먼저 왼쪽을 보면은 연립주택 타입으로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줄, 여섯 줄짜리로 만들었는데, 연립주택은 기존과 동일하게 이게 이 한 칸이 집이거든요. 한 칸만 만들어도 건물이 올라오고 두 칸부터 네 칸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옆에 보이는 건물들은 중밀도 주택들인데 한 칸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제일 크게는 오 다시 육 사이즈를 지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옆에 연립보다는 이게 훨씬 프랑스의 느낌이 살아있죠. 건물들이 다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일관성이 있게 마치 하나의 건물인 것 마냥 이런 식으로 연결돼 있는 게 프랑스의 느낌을 잘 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옆으로 보이는 건물들은 복합주택인데 한 칸의 복합주택부터 좀 사이즈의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은 삼 다시 육이 가장 큰 사이즈인 것 같고, 육안으로 보이는 건물 사이즈로 봤을 때는 이 다시 오가 가장 큰 사이즈가 아닌가 싶기는 합니다. 그 옆에 보이는 건물은 고밀도 저임대 주택들인데 뭐랄까 느낌이 딱 저임대 주택같이 생겼어요. 근데 이게 특징이 하나 있어요. 한 줄짜리는 건물이 없어요. 두 줄, 세 줄짜리, 여기도 두 줄, 세 줄짜리죠. 두 줄, 세 줄짜리에는 건물이 없습니다. 프랑스 저임대 주택을 사용하려면은 최소한 네 줄짜리는 기본으로 사용을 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위에서 보면은 이게 무슨 알파벳 모양 같기도 하고, 이게 뭐 T 같기도 하고, H, 이건 L, I, I, I 요런 것도 무슨 아이디어 같은 거 있으면은 어떻게 활용이 되지 않을까요? 존에서 제공하는 맨 마지막은 고밀도 사무지입니다. 옆에 주택들하고 별 차이는 없어 보이죠? 솔직히 육안으로 봤을 때는 사무실 건물인지 주택 건물인지 진짜 알기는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아무리 봐도 프랑스라는 나라는 건물들 자체가 이렇게 일관성 있게 모여가지고 하나의 도시가 문화관광으로 등록이 돼 있는 줄 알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런 식으로 일관성을 가질 수 있게 이러한 특징들을 갖는 게 아닌가 싶기는 합니다.
사무지 같은 경우에는 한 줄부터 여섯 줄까지 모두 준비가 되어 있고, 삼 다시 육이 가장 큰 건물로 보이지만은 육안으로 높이로 봤을 때는 이 건물, 어, 요것도 꽤 커 보이네. 대략적인 걸로 봤을 때는 다섯 줄짜리나 네 줄짜리가 가장 높은 건물처럼 보이기는 합니다. 연립주택에서는 다섯 가구 정도가 max로 살고 있는 것 같네요. 중밀도 같은 경우에는 여섯 가구, 열두 가구, 이게 커 보이는 이 주택은 서른여섯 가구까지 거주가 가능하네요. 복합주택 같은 경우에 여덟 가구, 열여섯 가구, 요게 커 보이네? 스물네 가구. 중밀도 주택보다는 조금 적지만은 많은 주민들이 거주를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어, 그렇다면은 저임대 주택은 어떨까요, 이거? 어, 역시 작은 거부터 서른두 가구가 살 수가 있네요. 육십 가구, 와, 백 가구. 이 가장 큰 거는 백사십사 가구. 사이즈가 작아 보이는데도 사람들이 꽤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많이 살 수 있겠는데요? 사이즈에 비해서 사람들이 잘 모여 살 수 있도록 가구수는 잘 책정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고유 건물도 이번에 제공을 하는데 주거에서 하나, 복합 건물에서 둘, 상가에서 하나, 사무지에서 하나, 총 다섯 가지의 고유 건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고유 건물에 붙어있는 능력도 꽤나 괜찮게 붙어있는 것 같아가지고 도시에 더 많은 이득을 가져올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특히 이제 상가에서 폴리 베르제르, 엔터테인먼트를 십 퍼센트나 올려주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엔터테인먼트를 올려주는 상가 고유 건물은 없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거 하나 만들어 볼까요? 딱 코너 건물처럼 생겼는데 설치를 해보니까는 딱 코너 건물이네요. 아, 알겠다. 건물들이 일관성 있게 자유롭게 연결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밋밋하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어, 그러면은 한번 해봐야죠. 중밀도 건물을 그냥 페인트로 무작위로 이렇게 채워볼게요. 이 생긴 거 보세요. 이게 고유 건물이잖아요. 이게 잘 연결이 돼 있으니까 이 블럭 자체가 하나의 건물로 보이지 않나요? 프랑스 하면은 이런 도시를 걸으면서 그 매력을 느끼는 게 하나의 관광 포인트라고 한다고는 합니다. 물론 저도 다 들은 얘기라 가지고 뭐 백 퍼센트 맞지는 않을 수 있는데 뭐 아무튼 썰이 그렇다라고 합니다. 다른 고유 건물들로도 한번 채워볼까요? 어떤 식으로 연결이 되나? 까레 가르스토노믹 뭐 이렇게 읽는 거 맞나? 아무튼 간에 도시 전역에 매력을 일 퍼센트나 올려주는 그런 고유 건물인데 이것도 코너 건물이거든요? 어, 이거는 뒤까지 다 디자인이 돼 있네요. 뒤에 이게 카페처럼 야외 공간도 나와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무지 고유 건물인 메종 드 사부아르 누메리크, 뭐 이렇게 한글식으로 읽진 않겠지만 도시 전역에 사무지 능력을 올려주고 그 다음에 도시 전역의 매력도 올려주고.
은행 건물이지만은 사무직 건물이라 가지고 전자제품하고 소프트웨어를 팔고 있네요. 근데 이게 느낌이 되게 퀄리티가 있네요. 이거 되게 괜찮네. 그리고 반은 복합으로 채우고 반은 중밀도로 채웠는데 위화감이 전혀 안 느껴지지 않아요. 프랑스 만드는 거는 이런 조합을 어떻게 해도 어울린다. 약간 이게 컨셉인 것 같거든요. 그런 것들을 잘 가져온 것 같아요. 높이나 뭐 이런 것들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집주인들은 그 정책을 싫어한다고는 하는데 뭐 일단 이건 게임이니까. 아, 근데 이거 좀 아쉽긴 하다. 중밀도 연립인데 이 맨 끝에 있는 게 아무것도 없이 썰렁하게 남아있는 것 같잖아요. 중밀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코너 건물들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연립 같은 경우에는 그런 코너 건물들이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러고 보니까는 문득 드는 궁금한 생각이, 코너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게 랜덤 생성인지 아니면은 이 존 자체가 이쪽 도로와 이쪽 도로하고 딱 붙어 있을 때만 생성되는 어떠한 조건이 있는 건지 좀 그런 것들도 궁금해지기는 하네요. 그냥 바로 옆에서 임의적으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 도로는 딱 맞게 만들어져 가지고 이 코너 건물 자체는 정상적으로 만들어졌는데 이 도로 같은 경우에는 돈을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거기에 맞춰 가지고 코너 건물이 자동으로 잘 나왔어요. 근데 문제는 여기가 떨어져 있는 존이라 가지고 여기에 건물이 텅 비니까는 아 이게 뭔가 약간 아쉬운 듯한, 잘 만들어진 케이크에서 옆으로 샥 돌렸더니만은 누가 벌써 잘라갔어. 그런 느낌이 좀 들기는 하네요. 아 그래도 코너 건물 자체가 이렇게 잘 만들어진다면은 활용성에 있어서는 꽤나 플러스 요인이지 않을까요? 아 그리고 여기 구룡성채 같은 여기는 고밀도 저임대주택을 한번 그냥 꽉 채워봤어요. 이런 식으로 꽉 채우니까 좀 어질어질하네요. 이런 식으로는 만들지 말아야겠다. 이런 유럽 건물들 그리고 이런 코너 건물들이 너무 신기해가지고 계속 주저리주저리 떠들었는데 그거 말고도 여러 가지 생긴 서비스 건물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프랑스 스타일의 변전소, 이게 기존에 바닐라 있던 변전소인데 일단 사이즈 크기부터가 다르죠. 가격 자체는 동일한데 변전소 수용량이 한 사십 메가와트로 더 작기는 합니다. 하지만은 소음 공해가 없기 때문에 이것도 좀 특이한 부분인데 이 옆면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이 옆에다가 건물들 짓던가 건물들 사이에 이런 변전소 놔둬도 괜찮다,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워터 탱크인데 몽마르트 언덕 위에 위치한 유명한 탑에서 영향을 받았다고 하는데 이게 업그레이드도 하나 지원을 합니다. 정화율은 이십오 퍼센트 되고요. 기존 바닐라의 워터 탱크 작은 사이즈와 큰 사이즈와 비교를 하면은 딱 그 중간 정도 느낌이 나네요. 디자인적인 요소로 도시에 설치해 놓으면은 뭐 괜찮은 느낌일 것 같습니다. 프랑스 스타일의 병원, 한 가지 업그레이드를 제공하고 기본도 이백오십 명의 환자를 수용할 수 있는데 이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삼백오십 명을 더 추가로 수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공원 뒤쪽으로 확장을 하는 모습이네요.
확장을 하면은 이런 식이고 뒤쪽에 공원까지, 솔직히 이거 성 아니야? 근데 이거 엄청 커가지고 <laughs> 도시의 사이즈 맞추는 것도 어려울 것 같은데? 그리고 프랑스 스타일의 의료센터인데, 어 근데 이거 이건 좀 감옥 아닌가? 옛날 정신병원 나오는 그런 공포 영화들 이런 거를 모티브로 만들었나? 추가 편의시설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수치적인 업그레이드가 이게 나와 있지 않아가지고 실제 효과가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위쪽에서 보면은, 아 그래도 이거 좀, 아 모르겠다. 제가 프랑스를 잘 모르니까는 이게 디자인에 대한 아니면은 역사에 대한 그런 오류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교육에서도 초등학교, 고등학교, 전문대학 이렇게 세 가지가 추가가 됐습니다. 초등학교 먼저 살펴보면은 학생 수용량을 이백오십 명을 추가로 수용할 수 있는 업그레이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뒤쪽에 이게 확장이 되는 방식이네요. 기본 초등학교들하고 비교를 하자면은 사이즈 자체로는 작긴 작네요. 천 명을 수용하는데 도심형 초등학교는 천오백 명, 소규모는 사백 명, 일반 초등학교는 천 명. 아, 일반 초등학교하고 같은 학생 수를 수용을 하는데 사이즈가 훨씬 작네요. 프랑스 스타일 고등학교에서는 학생 수용량을 백 명 늘려주고 요 두 군데가 한 층씩 늘어나면서 학생 수용량을 늘어나게 하는 그런 모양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안뜰 확장, 안뜰이면은 이 안, 안쪽이겠네요. 아, 요쪽을. 아무튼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문대학 같은 경우에는 학생 수용량을 백오십 명 늘려주는 옥상 레저 공간, 그리고 이것도 코너 공간인 것 같은데 요런 식으로 만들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복합주택을 이렇게 만들었다. 이 연결되어 있는 이런 부분들이 전혀 위화감이 없죠. 학교 쪽에서 또 특징을 보면은 전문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소음이 전혀 없어요. 아, 물론 초등학교하고 고등학교는 소음이 있는데 낮음 정도고, 전문대학 같은 경우에는 소음공해가 중간쯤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 도시에 설치해라 이 말이네요. 그리고 프랑스 스타일의 소형 소방서, 그건 일반 소방서. 잠깐만, 뭐 바뀐 거 아니에요? 살펴보면은 소형 소방서에서는 소방차가 세 대밖에 없고 일반 소방서에서는 열 대까지 운영되고 있거든요. 물론 업그레이드를 통해 가지고 아홉 대까지는 늘릴 수가 있는데 일반 소방서는 만약에 업그레이드를 했을 경우에 사이즈도 늘어나지도 않는데 소방차를 열여덟 대까지 운영할 수 있으면은 이건 분위기로 사용을 해야 되는 그런 소방서인가? 기존 바닐라 소방서들과 비교를 하면은 여기가 소형 소방서인데 이 소방서 자체도 이거보다 사이즈가 작거든요. 거기에다가 업그레이드 하면은 네 대가 추가돼서 여덟 대. 이거는 업그레이드를 다 시켜줘야 아홉 대인데 프랑스 소형 소방서는 좀 의문이긴 합니다. 프랑스 스타일이면 그냥 일반 소방서를 사용하는 게 더 나을 것 같긴 한데 돈에서 차이가 날라나? 십이만, 이백십오만. 아, 돈에서 엄청나게 차이가 나긴 하네요. 프랑스 소형 소방서는 낭만으로 하는 그런 건물인가 보네요.
그리고 프랑스 스타일의 화장터, 요거는 일반 바닐라 화장터 사이즈부터 차이가 있죠. 바닐라의 화장터에 대비해서 대기오염만 제공하고 있어가지고 도심 내에서 어떻게 사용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벽이 평평한 거 보니까는 사무지 같은 데 붙여가지고 사용해라 뭐 이런 뜻인 것 같긴 합니다. 시신은 열 구까지 처리가 가능하고 이거는 스무 명까지 처리가 가기 때문에 솔직히 사이즈 면에서는 바닐라 화장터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쓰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서 갈리기는 할 것 같습니다. 화장터는 업그레이드로 추가 냉동고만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이거는 취향이 어느 정도 갈리기는 할 것 같습니다. 프랑스 팩에서 경찰서를 두 가지를 제공을 하는데, 하나는 프랑스 스타일 경찰서, 두 번째는 프랑스 스타일 경찰 본부로, 프랑스 스타일 경찰서에서는 업그레이드를 하나, 순찰차를 여섯 대 추가하는 업그레이드를 하나 제공을 하고 있고, 바닐라하고 프랑스 경찰서하고는 사이즈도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는데 이거는 어느 정도 취향 차이는 들어갈 것 같습니다. 바닐라 경찰서도 순찰차는 열두 대, 프랑스 경찰서도 순찰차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열두 대 해서 모두 동일하긴 한 것 같습니다. 경찰 본부 같은 경우에는 순찰차를 스무 대를 추가해주면서 범죄율도 일 퍼센트 낮춰주고 십 킬로미터 반경 내 복지도를 팔 퍼센트나 올려줍니다. 그리고 감옥 수용량을 올려주네요. 다만 이 엄청난 크기의 바닐라 경찰본부는 사이즈 면으로 봤을 때는 너무 커가지고 뭐 기념적으로나 하나 정도 치기 너무 <laughs> 커요. 아무튼 이 부분에서도 취향 차이가 어느 정도 나오기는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반가운 소식 중에 하나가 프랑스 시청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시청을 두 개나 만들 수가 있다는 얘긴데, 이게 왜 좋냐면은 기존 시청에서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범죄율을 오 퍼센트 줄인다든지 건물 비용을 오 퍼센트를 줄여준다든지 하는 업그레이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대출이자와 수입 비용을 낮춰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랑스 스타일의 건물도 동일하게 대출이자 수입 비용을 낮춰주고 건물 레벨 비용을 오 퍼센트 낮춰주고 범죄율을 오 퍼센트 낮춰주고 그리고 사이즈도 훨씬 작습니다. 이 두 가지 시청을 도시에서 활용을 하게 된다면은 도시를 운영하는데 도시 비용을 낮출 수 있는 그런 방안이 되지 않을까요? 뭐야 이거? 아이고, 마지막으로 기차역까지 소개를 드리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조금만 왕래할 수 있도록 기차역을 설치해뒀는데 프랑스 기차역입니다. 노선은 두 개 달려있고 업그레이드로는 안락함을 삼십 올려주는 대기실 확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작은 스타일의 기차역이라 가지고 소형 마을 같은데 더 어울릴 법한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긴 한데, 엄청 큰 센트럴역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역이면은 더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실제로 활용하기에 되게 용이하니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지역팩 프랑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특히 존에서 제공하는 이런 건물들은 활용성이 높을 것 같아요. 이걸로 프랑스 지역을 만든다 하면은 무조건 그런 느낌이 날 것 같거든요. 프랑스식 연립주택은 솔직히 좀 잘은 모르겠지만은 이런 복합주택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중밀도의 코너 건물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다가오긴 합니다. 그거에 맞춰져 가지고 이런 역사적인 건물들을 고유 건물로 설치를 할 수 있는 부분도 상당히 매력적으로 다가오긴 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런 변전소라든지 이런 초등학교나 이런 전문대학이라든지 주거 건물이든 복합단지든 사무지든 건설을 해도 전혀 위화감이 없어가지고 너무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번 프랑스 지역팩을 살펴본 거는 여기까지고, 다음 지역팩 계획은 십일월 십일일 독일 지역팩이 나온다고 합니다. 물론 동일하게 파라독스 모드에서 똑같이 무료로 구독을 하는 방식이겠죠. 그럼 지금까지 블루였습니다.